신명기 사 장 이 절 내가 너희에게 명령하는 말을 너희는 가감하지 말고 내가 너희에게 내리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명령을 지키라. 성경 육십육 권은 빼하거나 더할 수 없는 완전한 하나님의 말씀이기에 그대로 이루어집니다. 민수기 이십삼 장 십구 절 하나님은 사람이 아니시니 거짓말을 하지 않으시고 인생이 아니시니 후회가 없으시도다. 어찌 그 말씀하신 바를 행하지 않으시며 하신 말씀을 실행하지 않으시랴. 따라서 기독교의 신앙생활은 성경 말씀대로 행하는 것입니다. 말씀대로 행하지 않은 아담은 죄를 짓고 사망을 이 땅에 가져왔으며, 말씀대로 행하지 않은 롯의 아내가 소금 기둥이 되었고, 말씀대로 행하지 않은 유다가 바벨론에 의해서 멸망을 받았고, 말씀대로 행하지 않은 사울 왕은 버림을 받았습니다. 사무엘상 십오 장 이십육 절 왕이 여호와의 말씀을 버렸으므로 여호와께서 왕을 버려 이스라엘 왕이 되지 못하게 하셨음이니이다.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대로 행하는 자는 복을 받았습니다. 모세가 말씀대로 행하여 이스라엘을 애굽에서 구원했고, 여호수아가 말씀대로 행하여 가나안의 복을 받았고, 기드온이 말씀대로 행하여 승리했고, 다윗 왕이 말씀대로 행하여 복을 받았고, 베드로가 말씀대로 행하여 복을 받았습니다. 따라서 성경 말씀대로 행하는 자가 흔들리지 않고 마지막까지 믿음을 지키는 지혜로운 자입니다. 마태복음 칠 장 이십사 절 이십오 절 그러므로 누구든지 나의 이 말을 듣고 행하는 자는 그 집을 반석 위에 지은 지혜로운 사람 같으리니 비가 내리고 창수가 나고 바람이 불어 그 집에 부딪히되 무너지지 아니하나니 이는 주초를 반석 위에 놓은 까닭이요. 말씀대로 행하여 어떤 시련 가운데서도 마지막까지 믿음을 지켜 복을 받게 되기를 축복합니다.